뭐 어떤 점을 느꼈어?
어,
그냥 편하게 뭐 힘들면 힘들다.
무슨 점을 느껴?
야, 나도 궁금하다.
편하게 편하게 그냥 뭐
나도 궁금하다.
바로 나와야죠.
<laughs>
니 먼저
어,
그래, 그래.
말해, 그러면.
너무 귀엽다. 아, 그러면 하윤이가 먼저 얘기해볼까?
어, 하윤이부터 먼저 얘기해. 어.
하윤이는 어떤 점을 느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빠가 자꾸 주식 얘기하는 게 좀 그렇고요.
어. 아, 어, 왜, 나 궁금해.
왜 좀 그렇죠?
어, 왜, 왜, 왜?
좀 귀찮아요.
아, 귀찮아.
아, 아직은 어렵다.
<laughs> 귀찮아.
그리고 아빠가
어, 어,
어.
그 애플 주식에 관해서는요.
어, 어,
아빠가 주식을 해준 이유가 대학생 때 돈 없으니까 그냥 월 30만 원씩 그냥 하라고.
어, 어, 어. 그치, 그치. 30만 원 엄청 큰 돈이지.
네.
그게 통장에 이렇게 들어오면 얼마나 좋아.
그러네요.
그치? <laughs> 아, 근데 아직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지금 뭐 뭐 가지고 있는지 알아?
아빠 다 얘기해도 돼?
어,
말해, 말해, 말해.
어, 야, 유튜브 기밀까지.
네가 알고 있는 거 얘기해. <laughs>
말해, 말해.
저는 애플 주식이랑요, 로블록스랑요, 담배 주식이랑요, 몰라요.
어, 애플, 로블록스. 담배 주식이 뭐죠? 그, 안트리아.
알트리아.
어, 저 처음 들어봐요.
알트리아라고. 네, 배당 주식.
어, 또 뭐 있죠?
반도체.
반도체는 어떤 게 있어요?
반도체?
응.
뭐야, 아빠 컴퓨터 그거.
반도체 가지고 있나?
응.
알리바바.
아,
알리바바.
음.
그렇게 네 개?
로블록스란 주식 갖고 있어.
아,
저 게임하고 싶어서 갖게 된 거예요.
아,
로블록스는 왜,
그냥 제가 게임하는 게임인데 주식이 생겨서 한번 투자해보고 싶어.
음, 음. 주변에 친구들 많이 해요?
네.
어느 정도로 많이 해요, 로블록스를? 형이래. 삼촌도 궁금해가지고, 로블록스 하도 좋다 그러거든, 어른들은.
그냥 밑에 애들은 거의 반 애들이 거의 다 하는?
근데 게임이 일단 너무 재밌어서 투자가 하고 싶었어.
네.
어, 나중에 로블록스 많이 커질 것 같아?
네, 근데 커져도 나오지를 않아요.
음, 뭐가 안 나와요?
배당금이 안 나와요.
아, 배당금이 안 나와?
네.
아직은 안 나오죠.
어, 그렇구나.
아직은.
그 또 아버지랑 이렇게 가끔 나가서 드라이브 하면서 아파트도 보고 그러겠어요?
네.
그건 어떻게 느껴요?
그거는 저 생각,
음, 어떤 얘기를 해요, 아빠?
집이 있는데 굳이 또 집을 사야 될까?
어, 어, 이분 아빠한테 숙제를 던져줬네.
<laughs>
왜 집이 있는데 집을 왜 또 사야 하냐가 아버지한테 숙제를 던져줬네.
아, 집에 있는데 지금 왜 또 사자. 고마워.
아,
자, 그러면 하민이는 어떤 걸 느껴요?
네. 어떤 걸 느끼냐면요.
음. 또 근데 주변에 친구들 중에 주식 하는 친구들이 없지.
있어요.
있어?
<laughs>
와, 많진 않지.
그렇죠?
어,
저희 반은 딱 한 명 있어요. 딱 한 명.
너.
아니, 우리 반에 나랑 다른 친구.
아,
재밌긴 재밌어요.
음,
약간 토론 같기도 하고,
어떤 토론을 하지? 아빠랑? 이 기업이 왜 좋고 뭐 이런 얘기를 하나?
어, 그 기업이 어떤 방식으로 돈을 버는지 이런 거를 하는데 그게 재밌어요.
오, 오, 어, 어,
그것만.
어, 어.
<laughs> 그것만.
그러면 어떤 점이 어려워?
어려운 거요?
어, 어.
제가 이해를 못할 때가 많아요. 그 아빠가 용어를 쓰실 때
아, 요거는.
음,
아빠는 거의 9시부터 공부하는데 저희는 9시부터 자니까 그래서 이해를 못할 때가 많아서 의사소통이 불가할 때도 있습니다.
아, 아, 어, 근데 그럼 모르면 아빠한테 여쭤보거나 찾아봐.
그것까지는.
아, 아직은 조금 어렵구나.
아,
어,
그리고 아까 하인이가 말했던 집 문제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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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저도 하인이랑 같은 의견입니다. 집이 있는데 왜 집을 또 사?
어, 집이 돈이 된다는 사실은 알고 있지.
네, 부동산.
그러면은 더 부자가 되려면 집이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근데 그럼 집이 저 어디서 들었는데 집이 두 개가 있으면
어, 음,
재산세가 더 나오죠.
그럼 네, 그게 세 개가 있으면 더 올라가고.
어, 아, 그 세금도 알고 있구나. 어, 나보다 많이 알고 있는데.
네, 들었어요.
<laughs> 어, 부동산 쪽도 그럼 아빠랑 얘기를 해? 그런 집을 사고 뭐 세금 이런 거?
그냥 같이 가긴 해요.
어,
같이 가서 보고 전시회 나오는 거.
그 전시, 전시회는 아니고 약간 방을
맞다, 전시하는 거.
어, 어.
똑같이 만들어둔.
어. 아, 모델하우스. 아, 그 집 단지 안에 있는 거야?
맞아. 네, 모델하우스도 보러 가고.
네.
어, 삼촌은 그런 걸 못 배웠어. 어렸을 때. 그거 안 배우면은 나중에 이렇게 나이 들어서 혼자서 공부하려고 하면 힘들어. 아빠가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건 진짜 좋은 거야. 그래서 삼촌은 개인적으로 둘이 기대가 돼요. 나중에 삼촌 유튜브가 한 10만 갈 거거든?
오! 가자!
그때 둘이 뭐 고등학생이나 대학생이 돼 있으면 또 이렇게 초대를 해서 어떻게 잘할지도 그럼요.
아, 그쵸. 야, 그것도 의미가 있다.
이렇게 또 인연이 이어져서 자산가들의 모임에 또 아, 그럼요.
꼭, 음, 영광이네, 영광이네.
지금 이렇게 자녀들한테 주식을 알려주려고 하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그런 분들한테 혹시 뭐 시행착오 겪으셨던 거나 뭐 말씀해주고 싶으신 게 좀 있으실까요?
근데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네이버로도 가끔 이제 뭐 강의를 좀 하거든요.
음,
돈을 받고 하는데 첫 질문이 다 그거예요.
음, 음. 아, 진짜요? 오,
한 지금까지 8명 했는데
네.
어떤 주식에 투자하면 됩니까? 첫 질문이 다 그거예요.
아, 맨날 그걸 물어보죠. <laughs> 종목 추천해달라고.
그러면 이제 제가 얘기했죠. 그러면 <laughs> 10,000원 내실 게 아니라 한 20만 원 내고 시작해야 된다고. 제 강좌는 그런 강좌가 아니라 배당 주는 거, 배당 귀족이랑 배당 왕 위주로만 제가 분명히 강의를 개설했는데 왜 자꾸 종목을 추천해달라고 제가 뭐 여쭤봐요.
그쵸. 아, 음, 네네.
그러니까 왜 그런 말 하냐면 제가 처음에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음, 음,
어떤 걸 왜 하는지 목표.
음, 그쵸, 그쵸.
Warren Buffett 법칙 있잖아요. Rule number 1.
음, 잃지 말아라.
Never lose your money.
네.
돈 잃지 마라. <clears throat> Rule number 2.
네. 1번을 잊지 말아라.
1번 잃지 마라.
네네네.
결국은 돈과 관련된 거잖아요. 내 돈을 내가 지키는 거니까.
네. 음,
근데 그럴 거면 내가 목표가 명확해야 되거든요.
음,
근데 다 주로 하시는 분들의 목표가 명확하지 않아서 뭐 코로나가 오던 어떤 게 오든 간에 왔다 갔다 많이 물어봐요.
음,
근데 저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음,
저는 애들 30만 원 <laughs> 이거면 끝났다.
명확한 목표가 있으시고. 음, 음, 음,
목표가 크진 않지만 목표를 정하고 시간을 기간도 20년 30년이 아니라 forever로, 그러니까 영원히 투자할 거 생각하는 건 하다 보니까 누가 어떤 말을 해도 그냥 뭐 오르락내리락 없이 그냥 계속 투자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그런 것 같아요. 아이들 때문에 시작을 하던 어떤 이유에서든 간에 시작하는 이유가 많잖아요.
그냥 가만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시작하는지 목표를 먼저 정하는 것.
목표를 먼저 정해라.
목표를 내가 얼마 할 건지, 내가 목표가 뭐 1억이면 1억을 달성해서 어떻게 방법적인 거는 내가 고민해 봐야 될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건 내가 모르니까.
음,
그리고 두 번째 좀 더 드릴 다운 한다면 얼마의 시간을 투자할 것이냐.
음,
그것도 중요하거든요. 이제 저는 이제 그거 이 두 가지를 하면서 저도 느꼈던 거죠. 아까 제가 제 시행착오 말씀드렸잖아요.
네네네.
내 대출이 이거밖에 안 돼.
음,
43살을 먹고 내가 이게 신용불량자도 아닌데 이거밖에 안 됐나. 저희 아내보다 신용이 안 좋나.
음,
근데 40살에 배우는 것보다는 어렸을 때 조금 더 빨리 배우면 조금 더 빨리 깨어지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 그쵸, 그쵸. 음,
어렵게 대학교 나와서 직장생활 안 돼, 이제 앞으로 10년에 또 나갈 준비를 하는 것을 지금 아빠가 하고 있는데 그런 고민을 둘이서 안 하고 싶다는, 차라리 안 주고 싶다는 거죠.
음, 음,
빨리 자신들이 뭘 잘하는지 달란트 찾아주는 게 부모로서의 가장 큰 역할이지 않을까. 근데 그 여러 가지 과정 중에서 뭐 동산이 있을 수 있고 부동산이 있을 수 있고, 나중에 그러면 그동안은 아내도 그렇고 저도 그렇게 열심히만 살았는데 그렇게 안 살고 이제 앞으로 지혜롭게 살라고.
음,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시작을 했어요. 이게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일 뿐이에요.
어, 아, 오늘 진짜,
음.
아빠 그리고 한 개 더 있잖아.
응.
얘기해봐.
뭐 얘기해봐. 뭐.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 얼마든지.
어릴 때부터 투자하는 게 더 좋다고.
그럼, 그럼, 그럼.
이야, 그거 갑자기.
지금 둘이 몇 살에 시작했지?
아까
전 10살인가?
10살?
음.
형은?
그러면 얘가 10살이라면 전 12살이겠죠.
아유, 그럼 워렌 버핏 알아요?
네, 알아요.
네.
세계 최고의 투자자.
<laughs>
12살이었나? 11살 때.
11살에 시작했는데 둘이 충분히 그렇게 클 수 있어.
네.
어, 삼촌은 그렇게 믿는다.